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4월 16일 여러분들과 이 대원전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오늘 저점에서부터 주가가 거래대금 터지면서 반등해주고 있던 가운데 오늘 이렇게 거래대금 나오면서 음봉을 길게 만들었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이 대원전선 이제 고점 찍고 주가가 빠지는 건지 걱정하고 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걱정하실 필요 절대 없다고 먼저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요. 앞으로 이 대원전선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어떤 전망이 있고 어떤 호재를 토대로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는 건지 확실하게 이야기해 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오늘 대원전선 이렇게 윗꼬리 달고 거래 대금 터지면서 주가가 내려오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걱정이 많으실 텐데 너무 걱정할 필요 없다. 우선 제가 먼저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차트를 우선 주봉으로 보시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명확하게 확인이 되실 텐데, 이렇게 전고점 여기 보시게 된다면 2250원 이 위로 매물들이 많이 존재하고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 매물들에 대한 소화가 어느 정도 이루어져야지 주가가 반등할 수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길게 윗꼬리 만들고 내려온 게 단순히 악재 때문에 이제 고점 찍고 빠지는 주가라고 생각하실 필요가 절대 없고요. 이렇게 이미 강한 저항 라인이 2250원 위에 매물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이 매물들을 소화하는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지금 만약에 이 대원전선 추가적인 상승 여력이 없었다, 이 재료 소멸의 관점이었다면 2250원 이 밑으로까지 주가가 빠져야 되는데, 강한 저항을 받았던 구간, 이렇게 강한 저항을 받았던 구간 위에서 지지를 받으면서 주가가 마무리되었다는 것 자체가 아직까지 주가 상승 끝나지 않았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늘 이렇게 길게 윗꼬리 달면서 음봉으로 마무리한 부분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요. 우선 제가 여러분들에게 기사 하나를 보여드릴 텐데, 여기 미국 전력망 50% 교체 주기가 도래했고 이 금액 자체가 800조 원이 넘는다고 나오는 게 보이실 겁니다. 쉽게 말씀드리자면 지금 기본적으로 교체를 반드시 해야 될 부분이 800조가 넘는 엄청난 시장이 열려있는 상태에서 여러분들도 알고 계실 겁니다. 최근에 이 AI 시장 자체가 급속도로 발달함에 따라서 처리해야 될 데이터 양 자체가 늘어나고 있고, 이 데이터 양이 증가함에 따라서 전력 소모 역시 엄청나게 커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최근에 이 구리값도 많이 올라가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한 핵심은 구리값이 아니라 이 전선주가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쉽게 말씀드리자면 지금 여러분들도 아시는 이 AI 관련 시장이 계속해서 커져감에 따라서 여러 가지 섹터가 순환매가 돌고 있는 가운데 실질적인 재료를 토대로 앞으로 매출이 직접적으로 발생할 수밖에 없는, 신규 매출이 계속해서 나올 수밖에 없는 부분이 전선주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이에 대한 핵심 수혜 종목이 앞으로 이 대원전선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오늘 거래대금을 보시게 되더라도 거래대금이 터지면서 이렇게 주가가 빠졌지만 이 저점 라인, 강한 지지 라인인 2250원 위에서 주가가 마무리되었기 때문에 이 저점에서부터 주가를 받치는 이 물량들이 상당히 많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앞으로 이 2250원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가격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 가격대가 무너지지 않는다면 추가적인 상승 충분히 가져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이 가격대가 만약에 무너진다면 이 전력 설비 섹터 안에서 거래대금이 순환매 돌면서 다시 한번 대원전선으로까지 들어오는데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2250원 깨지지 않는다면, 강한 지지를 받아주면서 자리를 잡아주고 있다면 추가적인 매수세 들어왔을 때 주가가 충분히 신고가를 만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게 심리적인 저항을 가장 크게 받을 수 있는 이 2250원대 가격대가 깨지지 않는지를 여러분들이 지켜봐야 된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대원전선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에게 매일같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통해서 이야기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혼자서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 특히 이렇게 음봉 만들면서 거래대금 터졌을 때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 이 저점 지지라인에 대한 확신이 없다 하시는 분들 혼자서 걱정하실 필요 절대 없습니다. 제가 매일같이 8시 반부터 방송 키고 이야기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 대원전선 보유하고 계신 주주님들도 상당히 많이 계시고요. 지금도 혼자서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이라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010-8000-1904번으로 대원전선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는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 보내드릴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유튜브 라이브 링크뿐만 아니라 이 대원전선에 대해서 앞으로 핵심적인 재료뿐만 아니라 수급에 대한 체크까지 모두 끝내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대응 방법에 대해서도 모두 정리해둔 이 보고서도 함께 보내드릴 텐데, 이 보고서 간단하게 보시게 된다면 2분기까지 예정 매출, 그리고 핵심적인 계약 일정들, 이렇게 실질적인 재료를 토대로 이번 4월 말에 터질 핵심적인 주요 공시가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연달아 터질 기사까지 모두 체크해 두었기 때문에 이렇게 실질적인 재료뿐만 아니라 각 증권사에서 확인하고 있는 세력들의 매집 물량 추정치, 이 추정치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오늘도 이렇게 거래대금 자체가 주가 견인하면서 들어왔던 거래대금의 이탈이 아니라 저점에서부터 주가 받치기 위해서 들어왔던 추가적인 매수세라는 걸 확인해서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는 거고요. 이렇게 재료뿐만 아니라 수급에 대한 확인을 했기 때문에 대원전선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지금 시점에 대한 대응 방법 모두 정리해 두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대응 방법을 미리 알아두시고 마음 편히 대응을 하시면 된다는 거고요. 이 보고서를 보고도 여러분들이 이해 안 되시는 부분 언제든지 이 유튜브 라이브 링크 들어오셔가지고 실제 보유하고 계신 주주님들과도 소통을 하시고 저한테도 언제든지 물어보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부터는 혼자 고민하실 필요 절대 없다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요. 제가 확실하게 이야기 드릴 수 있는 부분, 이 대원전선에 대해 들어왔던 수급에 대한 이탈이 있을 때까지는 제가 책임지고 여러분들이 머리 꼭대기 최고점에 팔 수 있도록 알려드리진 못하겠지만 어깨까지는 가져갈 수 있도록 책임지고 알려드릴 수가 있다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대원전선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하실 수가 없다는 부분까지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100% 무료로 매일같이 시가 매수 단타 종목들도 함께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문자 발송 결과 돌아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 이름이 보이실 거고요. 상단과 하단에 배너가 움직이고 있는 것도 보이실 겁니다. 제가 문자를 언제 보내드렸는지 홈페이지 내에 자체적으로도 표시되어 있는데 오늘도 제가 장 전인 8시 54분에 271분에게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보내드렸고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두 종목 보내드렸는데 S바이오메딕스와 제주은행 이렇게 두 종목 보내드렸습니다. 지금 차트를 여러분들이 보시게 된다면 S바이오메딕스와 제주은행 이렇게 두 종목 모두 4월 16일자 기준으로 강하게 상승이 나와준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S바이오메딕스 같은 경우는 오늘 상한가까지 들어가 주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27% 넘게 수익을 챙기고 나왔던 종목이고요. 제주은행도 보시게 된다면 지금은 11%까지 밀려있는 모습 보이고 있지만 장중에 19%까지 올라가 주면서 15% 이상 수익을 내고 나왔던 종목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단타 종목에 대해서도 확실하게 수급이 들어오면서 반등해 줄 수 있는 종목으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도할 때 호가에 대한 변화가 거의 없으실 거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켜고 매도 타점 잡으실 때까지 책임지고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도하실 때까지도 어려운 게 전혀 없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이 단타 종목만 가지고는 본업 때문에 매일같이 대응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스윙 종목도 함께 알려드리고 있고요. 시장 분위기에 가장 부합하고 재료 분석 모두 끝낸 종목으로 저점에서부터 잡아갈 수 있게 제가 지지 구간 확인하고 여러분들에게 매수 사인 드리고 있는 이 스윙 종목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에게 100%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매수 준비하고 있는 이 스윙 종목, 지금 저점에서부터 세력들에 대한 대량 매집이 진행된 부분, 이 부분을 확인했고요. HBM 여러분들도 아실 겁니다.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반도체, 고성능 반도체에 대한 핵심 부품을 지금 개발하고 있고, 이게 개발이 완료되게 된다면 독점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시장 분위기에 발맞춰서 기사가 나오게 되었을 때 강한 상승을 이뤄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상태인데, 이뿐만이 아니라 이 유리기판에 대한 사업도 확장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쉽게 말해서 확실한 재료들을 토대로 이 엔비디아와 핵심적인 협력 이력이 있기 때문에 주가가 저점에서부터 본격적으로 시장이 부각을 받기 시작한다면 강한 대세 상승을 가져올 수밖에 없는 이런 종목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저점에서부터 잡아갈 수 있게 제가 모두 준비해 두었기 때문에 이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100% 무료로 받아가실 수 있게 모두 준비해 두었고요. 본격적으로 기사가 나오게 된다면 지금 시점부터 못해도 70% 이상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렇게 확실한 재료를 가지고 현재 저점에서 강한 지지라인 형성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단타와 스윙 확실히 상승 모멘텀이 있는 종목으로 여러분들이 직접 매매를 하시면서 여러분들 계좌에 수익 찍어가는 경험 절대 놓치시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실 때 이 스윙과 혹은 단타라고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는 종목으로 함께 챙겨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이 문자 주실 때 스윙 혹은 단타라고 함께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제가 이 스윙과 단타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매도할 때까지 책임지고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를 진행하면서 이 타점을 잡아가는 방법에 대해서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배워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